회사 입사할 때 선물로 받았던 다이어리 팔았습니다. 꽤 비싸고 좋은 건데 진짜 싸게 넘겼어요. 저에게는 5년짜리 다이어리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거 지금 서재에 저 프린터 올려놨던 이케아 테이블 팔렸습니다. 역시 이케아 거라 그런지 금방 팔렸어요. 와서 가져가 주신다 그래서 다리를 미리 분리해 놓겠습니다. 여기 장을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이거는 저의 대학 과제예요. 제가 포토샵 일러스트 전공 수업을 들었는데 거기서 했던 과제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자우림의 반딧불 가사를 쓰고 이 노래를 들으면 저는 저희 고등학교 생활이 떠올라요. 그래서 고등학생 때의 추억을 사진과 합성해서 만든 작품입니다. 이게 우수 과제로 뽑혀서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사실 잘 쓴 글씨는 아니고요. 그냥 이제 버리겠습니다. 여기 저금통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 하나로 옮겨가지고 이거 하나는 교회에 갖다 드린다고 해요. 정체를 알 수 없는 볼펜심도 버리겠습니다. 씹어먹는 마그네슘. 유통기한은 역시 지났습니다. 버리겠습니다. 아빠 물건이 많아서 많이 버리진 못하겠고 이 정도만 정리하겠습니다.